네, 안녕하세요. 닌자티비입니다. 저, 그, 헬로펫, 그, 이벤트 보신 분들이나 헬로펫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은 이 영상 꼭 봐주세요. 헬로펫 신청할 수 있는 날짜를 좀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, 월요일부터가 아니라, 청, 신청을 할 수 있는 날짜 그냥 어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한 신청 그거 할 수 있, 신청할 수 있는 날짜하고 당첨자 다시 발표, 당첨 발표하는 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할 수 있는 날은 일단 그때 제가요 이 헬로펫 그거 찍은 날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신청 이거 본 날부터 해야지 너무 늦게 하니까 신청을 할 수 있는 신청할 수 있는 날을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것 같아서 그냥 그 제가 헬로펫 이벤트 찍은 영상 올린 업로드 했을 때부터 이제 신청할 수 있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네, 내일 당첨자, 내일까지고 수요일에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 한 명, 한 분밖에 지금 신청을 안 하셨어요. 여러분들 좀 많이 좀 해주세요. 영, 여러분들 영상은 좀 많이 봐주시는 것 같은데 이 영상을 음, 당첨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진짜로 드려요. 그 펫, 펫은 랜덤입니다. 근데 네, 신청 방법은 여기가 아닌 헬로펫 이벤트 영상에 그 설명에 적어놨고 그 영상에 보시면 말해드리니 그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